자, 봅시다. 날씨가 춥다, 춥지 않으면 춥다를 cold지.
네.
cold 하지 않으면 제비, 제비, 제비. 응? 봄이 오면 꽃이 핀다니까 spring, flower 이렇게 되겠지. 그걸 가지고 뭐야? 스프링이면 제비 되는 걸 맞추는 거야. 알았어, 몰랐어?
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 꽃이 피면 춥지 않다가 있어야겠지.
네.
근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아, 있어요.
없잖아. 그래서 there라도 찾아. 추우면 꽃이 피지 않는다 있어?
어, 있어요.
그게 5번이 답이 되겠지.
네.
끝. 그 다음 필요 충분 조건.
아니, 뒷면을 안 했어요.
충분 조건. P면 Q이다. 이것만 성립한다 그러면 화살표 두 개 하고 방패로 막는다 그랬지. P가 Q에 쏙 들어간다. 이게 무슨 조건? P는
충분 조건.
충분 조건. Q는 화살 맞아서 피 흘린다. 필요 조건. 그 다음에 동물이면 사람이다. 동물이면 사람이야?
아니요.
그건 아니지. 하지만 사람이면 동물 돼?
네.
어. 그래서 사람은 동물이기 위한 충분 조건. 동물은 사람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된다.
필요 조건.
그래서 보기 1번 풀어주세요.
네.